2026년 1월 16일 핵심 미국 주식 및 암호화폐 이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비트마인 이머션 테크놀로지스 얘기를 해볼 건데요. 다룰 내용이 엄청 많습니다. 이번에 주주총회를 진행을 했죠. 그리고 주주들 사이에서 엄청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먼저 여론을 살펴보자면 대체로 부정적입니다. 일단 여러 가지가 이슈가 있긴 한데, 주주들이 가장 신경을 쓰고 있었던 안건 투표 결과에 대해서는 질의응답 때 뭐 투표가 종료되었으니 관련 질문은 하지 말아달라라고 한 게 전부였습니다. 그러니까 투표 결과를 집계 중이니까 나중에 공시로 발표하겠다라는 코멘트도 없었죠. 제가 들어보니까 안건은 다 통과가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정작 주주총회 때는 그와 관련돼서 코멘트가 없었다. 그게 일단 문제가 됐고, 그리고 한국 주주들을 의식을 해서 최근에 3프로 TV 유튜브 채널에 톰리가 출연을 해서 직접 출연해서 홍보를 한 것과는 달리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과 그리고 오픈 AI 샘 알트먼이 주주총회의 중요 연사로 등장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도 뭐